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페넬로페 본보야지 에펠 아기 물티슈는 두께감과 촉촉함이 뛰어나 아기 피부에 안전합니다. 유용한 다용도 물티슈로 가성비도 만족스럽고 재구매 의사 200%. 4위입니다. 페넬로페 프르미에 포레 아기 물티슈는 민감한 아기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뛰어난 보습력과 편리한 캡형 디자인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품질이 우수하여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3위입니다. 페넬로페 본보야지 메종 아기 물티슈는 아기 피부에 안전하고 부드럽습니다. 캡형 디자인으로 편리하고 대용량 세트로 경제적입니다. 품질이 뛰어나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아기 피부를 위한 페넬로페 프르미에 마누카 물티슈는 천연 성분으로 안전하고 부드럽습니다. 마누카 꿀의 항균 효과로 피부 자극이 적고 두꺼운 원단으로 세척력이 우수하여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우도번 한 캡형 디자인과 친환경 포장까지. 1위입니다. 페넬로페 본보야지 에펠 아기 물티슈는 두께감과 촉촉함이 뛰어나 아기 피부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가정에서도 유용하며 무향으로 자극 걱정이 줄어듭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